이걸 돌려주고 형이 요걸 잡고. 와, 근데 조작하는 게 좀 헷갈려. 이게 왜냐면은 패드를 반으로 쪼개서요. 오른쪽 패드는 동생을 조종하고 왼쪽 패드는 형을 조종해야 돼서 좀 되게 헷갈립니다, 이거. 일단 여기도 돌려줘야 될 것 같은데 느낌상. 돌려주고 일단 열심히 돌려. 일단 형이 갈 때까지 돌려. 졸라 돌려. 아, 이거 안 돌려도 되지 이제. 동생도 가야 돼. 동생이 가고. 이거 뛰어넘을 수 있을까 동생이? 뛰어! 그렇지. 완벽해, 완벽해. 그 다음 형하고 만나면 되겠지 이제? 동생은 이걸 매달리고 형은 내려서 동생 올려주나? 오, 나 개똑똑함. 오, 이거 패드 한 개로 하는 거예요, 한 개로. 그 다음 동생이 가서 이걸 돌려주면 저기 문이 열리면은 형은 요 줄을 잡고 하얏! 좋습니다. 일단 겁나 돌려주면은 저 문 사이로 형이 나갈 수 있겠죠? 야, 근데 야, 잠깐만. 나 이거 다쳐봐. 아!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유, 재밌어라. 아, 죄송합니다. 아, 왠지 궁금했어요. 저 문을 닫으면은 대체 어떻게 되는 걸까 궁금했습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게임하면서. 그죠? 야! 뭐 깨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 궁금한 거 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허엿 돌리고 있어야 돼. 잘못하면 죽습니다. 뭔가 저거 되게 납작하게 찌부시키기 좋게 생겼어. 그래, 타이밍을 맞추려고 그랬는데 그냥 떨어지네요. 그래서 형이 지나갔군. 그러면은 이거 닫아주고 이제 저걸 돌려서 동생이 잡을 거를 돌려줘야겠죠? 저 기중기 같이 생긴 거를 돌려주고 반대로 돌려야 되는데 이쪽으로 잡어, 동생아! 알았어, 형! 근데 이래놓고 가기. <laughs> 야, 원래 이런 걸 해야 재밌는 거야, 그죠? 아, 내 진짜. 아우, 진짜 이거 게임 자율성이 너무 없구만. 그래, 내 돌려준다, 내가. 아, 진짜. 그래, 돌려줍니다. 게임 진행을 해야 되므로. 고고고. 아, 형! 슈방! <laughs> 막 이러겠지. 졸라 웃길 것 같은데. 일단 올라가자. 약 구러 가는 게 너무 힘들구만.
여긴 뭐지? 오, 올라가는 건가? 올라가, 동생아. 알았어, 형. 오, 뭐야 이거. 아까부터 이 반짝이는 뭔가가 있어. 여기도 파쿠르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허이엇! 아, 형제 멋있어요. 파쿠르 형제. 여기서는 이쪽에 톡 튀어나온 부분을 매달려서 건너야 되나? 어떻게 하는 거지? 갈 수 있어 이거? 오, 형. 듬직해. 형 듬직해. 야, 이 꼬맹이가 못 가는데? 어떡하지? 형이 잡아줘야 되나? 어, 꼬맹이가 못 가. 어이! 야, 이거 뭐야 이거? 저기 꼬맹이가 못 건너. 꼬맹이가 먼저 가야 되나? 어떻게 된 거지? 아, 인성이 아니라 꼬맹이가 못 건너요. 나 쟤 죽일 생각이 없었거든? 아닌데, 못 건너는 게 아닐 텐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동생을 업어서 가야 된다고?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형은 잘 건너가거든요? 아니면은 형으로 먼저 건너가서 뭔가를. 뭐야 이거? 아니? 야, 건넜는데 왜 안 잡아? 아, 저거를 형이 잡아줘야 되나 보네. 이 형 나쁜 새끼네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아주 못쓴 새끼구만. 저거 형이 잡아줘야 돼요. 아, 그렇구만. 그렇네. 동생이 잘 뛰네. 나쁜 새끼네 이거. 아니 왜 잡으라고! 아니, 잡아주는 게 아니었어. 조작감이 이상한 거야. 그렇군. 이거 조작감이 이상한 겁니다. 그죠? 아, 잡아주는 게 아니었네요. 아. 뭐지? 아까 잘 잡았는데. 아니, 아, 이거 조작감 너무 이상해. 여기 너무 이상해. 기다려봐. 나 이번에 죽으면은, 어? 제가 이번에 만약에 여기서 떨어져 죽으면, 뭐 떨어져 죽을 수도 있죠. 그죠? 죽을 것 같아서 갑자기 약해짐. 나이스, 나이스. 좋아. 천천히 넘어가, 천천히 넘어가. 제발. 너 갈 수 있어! 그렇지! 아하! 에헤, 좋습니다. 뭐, 이 정도 실수 없이, 아, 그죠? 한 번에 넘어왔네요. 자, 일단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이거는 같이 문을 여는 거겠죠? 아, 올라가는 건가? 아, 올라가는 거구나. 올라가. 허엿! 돌무대기? 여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설마 저걸 잡는 건가? 잡아주고. 오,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야, 이거 너무. 어우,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어휴, 잠깐만. 야, 뭐야, 이 형제. 완전 진짜 파쿠르 형제인데? 하얏! 아, 나이스. 좋아, 좋아. 완벽해, 완벽해. 잘 왔어, 잘 왔어. 위험해 보이는 구역인데 꽤 잘 왔고요. 여기는 동시에 매달리면 되겠죠? 헛, 둘, 셋. 예. <laughs> 미친놈아, 뭐야. 야, 안 가길래 났는데 왜 떨어져. 기다려야 되는구나. 그렇군. 여러분들 서두르지 마세요. 서두르면은 죽습니다. 아, 서두르면 죽네요. 아, 그렇군. 어허! 예헤이! 우후! 더블 킬. 빨리 가야겠다. 여기 무너질 것 같은데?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오, 빨리 가. 오, 빨리, 빨리, 빨리. 오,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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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오, 무너진다! 무너진다, 무너진다! 오, 뭐야, 쟨. 아까 뭔가 날 도와줬던 그 거인하고 같은 일족의 뭔가 같은데, 쟤를 풀어주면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풀어줘야 될 것 같죠, 느낌이? 풀어주면 뭔가, 이거 좀 풀어줘. 저쪽으로 가야 된다고. 저 녀석이 날 지키고 있어. 저 열쇠를 사용하면 날 풀어줄 수 있다고.
형제가 약 때문에 문화재도 파괴하네요.
아이, 무슨 소리야. 문화재가 아닙니다. 이거 근데 왜 구해줘야 돼? 이거 말 들어야 돼? 아, 선택지가 자유롭지 않은 게 참 좀 단점이긴 한데, 일단 저 거인의 열쇠를 빼서 연 다음에 이걸 땡겨주면은 아마 열릴 것 같아요. 아, 아까 그 트롤의 아내. 이거 암컷이야? 아, 그렇구나. 얘가 아까 그 거인의 아내인가봐. 좋아, 한번 그러면은 일단 이쪽으로 가야겠군. 동생은 넘어가서 저 열쇠를 빼올 수 있겠죠? 동생아, 다녀와. 어? 헐? 예? 아, 저 뼈다귀 밟아서? 아, 그렇군. 그렇군, 그렇군. 가자. 동생아, 뼈다귀를 밟지 말라고. 그냥 보내버리네요. 뼈다귀 밟으니까. 뼈다귀 밟으면 안 돼. 조심해, 조심해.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카메라가 잘 안 보여. 하지만 감으로다가 오케이. 여기서 어우, 졸라 위험한데? 이거를?
이걸 모른다고? <laughs> 저 새끼. 저 새끼 저거. 이걸 어떻게 모를 수 있지? 좋았어. 일단은 이걸 가지고 저 아까 앞에 있던 그 트롤의 아내를 한번 풀어줘야겠죠? 풀어줘 볼게요. 일단 뭐 나를 해칠 것 같진 않은데, 너 왜 못 들어오니? 들어와, 동생아. 들어오라고. 동생아, 들어와. 아니, 동생아, 들어와. 동생이 안 들어와. 반항하기 시작했어. 아, 오케이. 됐어요. 좋아, 한번 가보자. 이거를 가지고 저 자물쇠 열어주면은 방금 동생이 눌렀는데 안 들어왔어. 사춘기입니다. 얘 안 위험할라나, 근데? 믿을 수 없는데. 일단 이걸 가지고 이제 이걸 열어주면 되겠죠? 호잇! 좋아, 일단 풀어줬어요. 야, 이제 은혜를 갚어, 임마! 내 약 찾는 걸 도와달라고! 얘는 여기 왜 갇혀있는 거지? 같은 종족인 것 같은데. 뭐야, 도망가는 거야? 이 새끼. 야, 임마! 조용히 임마! 헐? 걸렸다. 오, 잠깐만. 오, 어떡하지? 잠깐, 오, 야, 잠깐, 올리 가야 돼, 올리 가야 돼. 잠시만, 잠시만. 오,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잠시만. 뭐지, 뭐지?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나? 아니야, 형 아니야, 형 아니야, 형 죽는다! 일단 동생은 이쪽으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동생이 어떻게 가는 건가? 아니면 동생하고 형이 같이. 아니야, 유인하면 안 돼. 일단 저기 넘어가는 방법을 찾아야 돼. 잠시만. 아하, 그거구만. 알았어. 예, 딱 봐도 그거구만. 좋습니다. 이거 아주 쉽구만. 일단 동생이 여기 들어가고 형이 땡기고 동생은 슈퍼 어그로를. 여기서 동생이 안쪽에서 얘를 유도해서 가둔 다음에 동생과 오크를 버리고 이제 형만 나가면 되는 그런 거군요. 좋습니다. 여기야. 허엿! 아하! 차마 동생은 안 버렸다 내가. 그쵸? 이 새끼 이제 나오네. 그래, 도와주네요. 좋아, 일단은 이걸 타고 올라갑시다.
헤헤헤. 이 동생 이름이 라인가봐, 라히. 뭐 일단은 용어는 이 게임에서만 존재하는 외계어이기 때문에 영어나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부를 때 그냥 라이라고 부르네요. 라이라고. 그냥 내려가면 되나? 저 아래쪽에 내려가서 뭔가를 땡겨야 될 것 같은데? 좋아. 그러면 여기 타고 있다가 저걸 내려와야겠는데? 일단 저건 형제가 같이 밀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내려가서 같이 밀어볼게요. 이 녀석을 너무 도와주는 꼴이 되는데, 마음에 들지 않는데. 옆으로 가는 건가? 옆으로 가서, 이 녀석을 건너게 해줘야 되는구만. 오케이, 좋아. 내가 NPC 시다발이나 하고 있다니. 좋아, 이제 네가 다리를 건너게 해줘. 그냥 가면 넌 진짜, 어? 님? 저기요? 님? 예? 아니, 설마, 설마 뭔가 주겠죠. 진짜 네가 양심이 있는 트롤이라면 뭔가를 가져오겠지. 기다려보겠습니다. 에이, 설마. 이런 개식 쓰레기구만 저거. 이제 보니까, 어? 뭐하는 새끼야. 아니, 이게 내가 이거를 이쪽으로 보내면은 이 녀석이 날 도와주는 건가? 그럴 수도 있어. 내가 이거를 우측으로 돌려서 이쪽으로 밀어놓으면은 저 녀석이 나와서 뭔가를 해줄 수도 있어. 아니네? 그냥 생으로 내가 하는 거네? 그냥 저 새끼 아무 필요 없네? 이 나쁜 새끼. 이게 뭐야, 야! 저 트롤. 이 새끼 아주 쓸모없는 놈이구만, 어? 오호. 얘 근데 뭔가 아, 맞아. 얘 부인이 맞는 것 같아. 얘는 나를 그래서 도와줬던 거구만. 괜히 도와줬던 게 아니었어. 그죠? 큰 그림 그린 거네요, 지금. 자기 아내를 구출하려고. 치사한 것들. 이런 걸 보면은 우리는 드는 생각이 한 개밖에 없죠. 아, 슈밤 트롤도 연애하는데. 뭐야, 이 녀석은? 오, 위험해. 오, 위험해, 위험해.
일단 이걸 열어서 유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형으로 열어. 형으로 이걸 열고. 저 덜컥거릴 때 저쪽으로 가면은 일단 동생이 어그로 끌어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동생으로 어그로 끌어. 오케이. 일로 와라 멍청아. 뭐야, 안 열리잖아. 잠깐만, 그러면은 두 개를 열어야 되는 건가? 오, 죽는다. 동생 죽는다. 사슬을 이용해야 되나? 사슬을. 아, 저 사슬이 뭔가 수상해. 그러면은 근데 방금 사슬이 안 땡겨지던데. 이거 동생 죽지 않을까 일리 가면? 아니야 동생아, 거기가 아니라고. 아, 여기가 다 잠겨있구나. 이걸 풀어야 되는 건가 그러면? 아하! 어거지로 알아냄. 그죠? 야, 일로와라 멍청아. 에이. 내가 부딪히는 게 아니었어. 내가 끊는 게 아니고 저 녀석을 요렇게 오게 얻어 걸렸네. 야, 멍청아, 여기다. 예헤이. 어? 아, 너무 늦게 피했네요. 그렇군요. 그럴 수도 있죠 뭐. 그렇구나. 하얏! 여기야 여기. 멍청아 여기라고. 여기야 여기. 아, 얘는 달릴 때 방향 못 바꾸는구나. 멍청이네. 여기야 여기. 좋아, 이제 어그로만 끌면 되겠죠? 저 멍청이라서 아마 이쪽으로 올 겁니다. 개빡쳤죠 지금? 야, 멍청아, 여기다 여기. 들어와 들어와. 안녕. 밟어 밟어. 조져 조져. 손가락 밟으면 되나 이제? 밟어 밟어 밟어. 졸라 밟아. 밟아. 다리 밟아. 다리 밟아. 밟으라고. 뭐야 이거 머리 밟는 건가? 조져 조져 죽여. 그렇지. 아, 이게 형제가 같이 해야 되네. 나 이런 거 좋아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한번 웃어줘야 되는데 웃는 모션 없냐 여기서? 에헤이. 우후! 우후! 이런 멍청한 새끼야! 우후! 예헤이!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또 만나요. 하나씩 약간 고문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죠? 희망 고문 줍니다. 넌 살 수 있어. 그럼. 너는 살아날 수 있다고. 열심히 노력하면 기어 올라올 수 있을 거야. 힘을 내봐. 응? 힘을 내봐. 힘을 내봐. 미안. 예. 좋아, 좋아. 올려달라고. 아. 호호. 저런 거 그냥 죽이면 안 됩니다. 그죠? 최대한 갖고 놀다 죽여주는 그런 게 필요한 거죠.
아니 근데 일단 아버지의 약을 구하러 갔다가 지금 웬 아버지, 설마 저 트롤의 아내가 아버지의 약? 그런 건 아니겠죠? 너무 미친 생각이겠죠? 일단 이 주인공 형제의 아버지가 아파요. 아파가지고 일단 이 형제들의 목적은 아버지 약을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트롤이 알려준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면 약을 구할 수 있을까? 한번 쭉 지나가 보죠. 좋아. 오, 아버지 상태가 안 좋아. 졸라 멀쩡해 보이는데 상태가 안 좋아. 기다 소화하세요. 아니네. 저 아저씨 눈이, 아빠로 추정되는 저 아저씨의 눈이 엄청 퀭한데? 무슨 병 같은 거에 걸린 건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암시하는 것 같죠? 그죠? 오, 밤이 됐어요. 밤에도 돌아다닐 수 있나? 별 되게 이쁘네. 와, 그래픽 봐. 나는 뭐야, 불만 보면 생각나는 게 다크소울밖에 없어. 정말 얼마나 이 타락한 게임의 영혼입니까? 그죠? 세이브랑 그 다음에 스탯 올리기, 그 다음에 화토불 요거밖에 없어요. 나선의 검. 뭐. 야야, 여우, 야, 늑대 온다, 늑대. 늑대야, 늑대. 저 눈이 늑대였어. 야, 임마 일어나. 졸라 위험하다고. 저 늑대야. 불빛이. 야, 불 들어야 돼, 불 들어야 돼. 위험해. 불 하나 들어. 아, 뜨거워. 야, 미친놈아. 야, 그걸 맨손으로 들면 어떡해. 하나만 빼라고, 하나만. 아, 뜨거워. 졸라 뜨거워. 얘 못 드나 보네. 그냥 형으로 그냥. 오, 늑대 봐봐. 저리 꺼. 오, 좋아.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 일단 형으로 약간 뭔가 보호를 하면서 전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리 안 꺼져? 어이, 똥강아지가 지금. 임마, 새끼야, 임마. 저리 가. 저리 안 가? 어허. 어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휴가 재밌었음.
아이고, 스톤시대님. 아이고, 구독 고맙습니다. 저 휴가 가서 용산에서 아이돌 마스터 사다가 게임 CD 사기 맞고 왔어요. 아, 넣어두시고요. 아이, 고맙습니다. 구독 고마워요. 여러분들 저 아이돌 마스터 <laughs> 아닙니다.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좋았어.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구독 정말 고맙습니다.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뭐야 이거? 뭐야? 시체야? 사람 같은데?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사람인 것 같아. 뭐지 쟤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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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왜 사람 시체로 보이는 쟤네들이. 오, 잠깐, 약간 공포게임인가 이거? 밤 되니까 약간 좀 쎄한데? 여기다 뭐 늑대들도 많고요. 아. 뭐야 여기. 묘비가 많은 마을. 여긴 좀 밝다. 여기 뭐지? 뭔가 이상한 마을로 왔어요. 마을 입구에 뭔가 시체가 3병이 매달려 있던 그런 마을로 들어왔는데 종이 있네요. 이거 칠하는 거겠죠? 과감하게 쳐줍니다. 안녕하세요. 저 왔습니다. 어그로 지리고요. 몰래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 다 끼웠죠 지금? 오, 졸라 무서워. 왠지 무서워. 아줌마, 물어볼 게 있어요. 혹시 이 지도에 표시된 곳을 아시나요?
هادي أري.
아, 저기야. 젊은이 저기라네. 근데 자는데 왜 깨우고 지랄인가? 아, 그런 거 제가 알 거 없고요. 그냥 들어가서 주무시면 돼요. 아, 가죠.
다.
여기야.
아따.
여기 어떻게 넘어가야 되지? 아, 이 꼬마애는 넘어갈 수 있겠지. 아, 이 할머니가 문 열어주시는구나. 좋은데? 오, 친절해, 친절해. 좋아, 좋아. 할머니 good. 친절해, 친절해. 잠깐만. 불이 없어, 불이 없어. 야, 불이 없어, 불이 없어. 불 안 갖고 왔어. 위험해. 야, 잠깐만, 위험해. 오, 위험하다, 위험해. 오, 잠깐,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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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동생은 수영을 못해. 잡아줘야 돼. 얘 동생이 수영 못합니다. 죽었어? <laughs> 벌써 죽었어? 동생 벌써 죽었어. 아, 동생이 수영을 못하... 야, 그래도 너무 빨리 죽는 거 아니냐? 뭐지? 동생이 죽었네요. 사망했어. 그렇군.
아니, 불을 가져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 불 가져가면 되나? 안 되겠죠? 아마 저 뭔가 물에 가서 이제 흘러가는 게 뭔가 정형화된 스토리 같은데, 그러면은 형으로 빨리 좀 업어줘야 될 것 같아요, 느낌이.
Ja.
할머니 빨리 문 열어, 문. 할머니 문 열라고, 문.
Wen hadi ari?
문 열어주세요. 근데 뭔 말이 늑대가 이렇게 많지? 산악지대라서 그런가? 뭐 어쨌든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